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셔서 우리 하나님이 창조자시고 우리는 하나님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또 우리 하나님이 종을주 창조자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다 창조하셨어요. 또 영원하신 하나님, 또 영적인 거 물질적인 거 창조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기 전에 천사들을 창조하셔. 천사들 루시엘, 가브리엘, 또 미가엘 천사장과 천사들을 다 창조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이 천지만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으로 이 천지만물 창조하셨지 않습니까? 이야, 이게 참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얼마나 대단해요. 얼마나 대단해요. 참, 이 지구가 이렇게 큰 지구가 동그랗게 저 우주 만물, 예, 해와 달과 별들과, 예, 수많은 별들과, 그걸 다 하나님 아버지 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막 그 별들이 다 떠다녀도 막 부딪히지 않도록 다 정말로, 예, 예, 창조하셨고 또 이 지구가 있어가지고요, 예, 바닷물이 강물이 바다로 들어가고 계속 들어가도 바닷물이 채워집니다. 채워지질 않아. 채워지질 않죠. 그냥 바닷가 안에 들어가도 그냥 넘치는 일이 없고 이렇게 지구가 둥글어도 바닷물이 쏟아지질 않아요. 쏟아지질 않아요. 근데 이게 또 이 지구가 적고 또 물이 많으면은요, 그 물이 쏟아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쏟아지질 않잖아. 참 물이 쏟아지지 않고 그냥 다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참, 그게 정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태양은 그렇게 몇 수백 년, 참 수천 년, 수만 년이 태양이 있는데 태양이 식지도 않고 말이야. 그만큼 큰 태양, 아이고, 태양이 얼마나 큽니까? 예? 그 태양이 얼마, 지구의 몇 배가 돼? 예? 크지 않습니까? 어이구. 근데 그 큰 태양 열을 내게 하고 빛을 비추고 다 하는.
그리고 또 태양과 육지에, 지구의 거리도 딱 알맞게 맞춰놓으신 거야. 예? 딱 알맞게 맞춰놓으신. 예? 알맞게 맞춰갖고 또 이게 태양하고 너무 가까우면 뜨거워서 못 살죠. 지구가 가까우면 뜨거워서 못 살고, 또 태양하고 좀 멀어지면은 추워서 못 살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다 알맞게 딱 맞춰놓으셨잖아. 태양과 지구의 거리도 다 맞춰놓고. 그런데 또 이게, 이제 크기 무게도 딱 얼마나 맞춰갖고 딱 해갖고, 예? 예? 그것도, 예. 정말로 태양을 정말로 지구가 자전하면서 돌고 막 또 하루 지구를 돌고 그냥 참, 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그래서 이 지구가 태양을 1350km씩 막 돈다고 하잖아. 돌고 자전하면서 돌고 막 또 이 달도 지구를 돌면서 막 같이 도는 거죠. 야, 그게 정말 달도 정말 어쩌면 1350km씩 막 같이 도는 거예요. 지구와 함께 그냥, 예, 태양을 도는 거예요. 참, 그 한 바퀴 이제 태양을 한 바퀴 딱 돌면은 1년이잖아요. 1년 참. 그런데 또 우리 하나님은 또 사람의 모양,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또 살게 하시고, 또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33년 계시다가 또 죽었다가 부활하시고, 십자가 죽었다 부활하시고, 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없다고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안 믿는 사람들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 말이요. 예. 하나님이 없다고 안 믿는 사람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반드시 이 사람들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셔. 확실하게.
반드시 우리 하나님은 행한 대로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예? 그것이 빨리 갚아줄 수도 있고 늦어질 수도 있고 그 차이는 그건 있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시, 행한 대로, 살은 대로, 예, 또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시, 행한 대로. 절대 이건 확실해요. 예, 확실히 행한 대로 갚아주시. 그래서 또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육신을 위하여 심는 자는 육신으로 썩어질 것을 거두게 하시고, 성령으로 영을 위해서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는 성령으로 더 영생을 거두게 하시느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행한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행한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예, 행한 대로. 그래서 예수 안에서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도 갚아주시고, 그래서 천국 영원히 잘 살게 해주시고, 또 예수님 밖에서 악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갚아주셔서 영원한 지옥에서 살게 해주시고, 영원한 지옥에서 살게 해주시고, 행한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확실하게 갚아주시고, 빨리 갚아주시냐 늦게 갚아주시냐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근데 또 그러므로 정말로 불법하고 범죄하고 악을 행하면 좀 미련하고 어리석은 거지. 악을 행하는 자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거예요. 행한 대로 갚아주셔. 이것을 빨리 갚아줄 수도 있고 또 늦게 갚아줄 수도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기를 예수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분명히 살아계셔. 분명히 살아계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만복의 근원이 되시고 생명을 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시잖아요. 예? 도와주시고. 그러므로 하나님은 살아계셔. 살아계셔. 그리고 행한 대로 갚으신다 했죠. 예수님 안에서 선을 행해도, 선을 좋은 일하고 선을 행해도 정말 우리 하나님께 복을 갚아주시고 또 생명과 정말 다 갚아주시고 천만배로 갚아주시고 좋은 일이 천만배로 갚아주시고 또 죄를 지면은 악을 행하면 노하시고 노하시고 막 또 그것도 천만배 더 주서 저번에 더 크게 갚아주셔. 예, 더 크게. 그러니까 정말로 예수님 밖에서 죄악을 행하는 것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거죠.
사람들이 안 받을 줄 알고 죄악을 행해도 벌을 안 받을 줄 알고 하는데 다 갚아주셔. 빨리 갚아주시냐 늦게 갚아주시냐 그 차이지. 다 갚아주시다. 그리고 우리 걱정할 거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거룩을 행하고 주의 뜻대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충성하고 살아야죠. 그러므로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바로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아요. 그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가지가 연하여지고 또 ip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아요. 그 우리도 겨울에는 낙엽이 다 나무에 낙엽이 다 떨어졌다가 또 싹이 나고 ip사귀 나면 봄이 가까운 걸 또 알잖아요. 봄이 오네. 봄이 오면 또 그거부터 더 정말로 새싹이 나고 ip사귀가 나고 그렇게 봄이 오면 그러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기는 무화과나무 잎이 가지가 연하여지고 ip사귀를 하면은 여름이 가까운 줄 아는 같이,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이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그러니까 정말로 지금 시대가 말이요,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다고 말이요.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다. 인자가 오실 때가 가까웠다. 인자가 오실 때가 가까웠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다 일어나. 다 일어나는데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천지는 없어. 천지는 없어질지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이고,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영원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한다 그 말이야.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영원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하고 천지는 없어. 천지는 물질과 천지는 마지막 때 없어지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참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말씀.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로 없어질 것을 물질로 살라고 하지 말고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겠다. 예, 확실하게 결심하고 없어지는 물질로 살지 말고 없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없어지는 물질로 살지 말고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 영혼도 없어지지 않고, 육신은 없어지나 영혼은 없어지지 않지. 그러게 없어지는 것보다 없어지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 말이야. 예. 없어지는 것보다는 없어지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해. 천지 만물보다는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해. 예. 천지는 없어져도 하나님 말씀 없어지지 않으니까 더 중요하지요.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하고, 또 우리 육신은 없어지나 영혼은 없어지지 않아. 그게 육신보다도 영혼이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없어지지 않는 영혼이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 말씀으로 평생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없어지지 않는 영혼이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한다, 그 말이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날과 그때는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아버지만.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버지만 아시는 거죠. 아버지만 아신다 이 말이야. 아버지만. 아버지만 아시. 아버지만 아시. 아버지만 아시. 예, 정말로 우리 예수 오실 날이 이렇게 가까웠다고요. 정말. 아, 예수 오실 때까지 가깝고. 우리 예수님 오시면 그냥 세상은 마지막이 되는 거지. 마지막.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것은 세상에 종말도 가까웠다 그 말이요. 우리 예수님 오시는 날이 그 세상 끝날 종말이기 때문에. 예. 아, 이건 항상 우리 예수 오실 날이 가까웠다. 이걸 확실히 믿고 우리가 살아야 한다고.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 하고 확실하게, 확실하게 믿고 살아야지. 확실하게. 예, 확실하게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고 확실하게 믿고, 또 마지막에 가까웠다, 이 세상 끝날 마지막에 가까웠다고 확실하게 믿고, 예, 믿고 살아야지. 다. 그리고 또 우리 육신의 장막도 육신의 장막도 무너질 날이 가까웠다. 확실하게 육신이 무너지기 전에 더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위해서 선을 행하고 성령 충만하고 주의 뜻대로 살고 막 예수님께 충성하고 육신이 끝나는 날까지 막 그렇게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한다. 영광스러워. 항상 이게 마지막에 예수님, 우리는 잊지 말아요. 우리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것도 잊지 말고 세상의 마지막이 세상 종말이 세상의 종말이 가까웠다는 것도 잊지 말고 우리도 육신의 장막도 언젠가는 무너진다는 것도 잊지 말고 이놈 육신도 언젠가는 무너지지 언젠가는 무너진다는 것도 잊지 말고 살아야 한다 그 말이야. 그게 살아야. 그래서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노아 때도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육신을 위해서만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육신을 위해서 장가들고 또 시집가고 있으면서 집짓고 그렇게 막 육신을 위해서만 살더라고 말이에요. 홍수가 전까지. 그게 노아 식구에 그냥 노아는 정말로 100여 년 동안 방주만 지었잖아요. 참 방주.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 지는 거지. 그냥 습관적으로 방주를 짓고 방주 안에 들어가서 노아 식구 여덟 식구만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이 홍수 방주로 들어오라고 노아가 외쳤는데 그들은 들어오지 않는 자는 다 물로 심판받고 다 심판받고 멸망과 망하게 되었어요. 심판. 노아의 방주에 들은 자들은 정말로 살고, 그래서 정말 이게 노아 시대도 정말로 구원받은 여덟 식구보다는 여덟 식구 10명도 안 되죠.
구원받은 여덟 식구보다는 물로 심판받아 멸망한 사람들이 더 많아요. 아이고, 더 많아. 소돔과 고모라 땅도 구원을 롯하고 두 딸하고 셋만 구원받았잖아. 나머지는 다 유황불에 불타고. 그게 구원받은 자보다는 멸망한 자가 더 많더라고 말이야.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구원받을 자보다는 멸망할 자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이거 참 큰일입니다. 구원받은 자보다 구원받을 자보다는 멸망할 자들이 더 많아. 참, 멸망할 자들이 더 많다고 말이야. 그 멸망하면 안 되죠. 우리는 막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 날마다 날마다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서 우리 예수님 오실 것을 기다리고 사모하고 기다리고. 세상이 마지막에 왔으니까 세상에다 소망을 두지 말고 또 우리 육신의 장막도 무너질 날이 가까우니까 육신에다가 기대하고 소망 두지 말고 오직 막 하나님 말씀과 성령 충만해서 막 날마다 예수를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참 예수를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 되는 줄 믿으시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예수께서 그 홍수가 나기 나서 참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홍수가 나서 다 그들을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깨닫지 못하더라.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자, 그렇게 홍수가 나서 막 다 멸망할 때까지 깨달아. 그러니까 그 안에 깨달아야 하는데 그 안에 참 이거 큰일입니다. 그 안에 깨달아야 하는데 홍수가 나서 다 깨닫지 못하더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그때 참 인자 예수님 오실 때도요, 구원받는 자보다는 구원 못 받을 자가 더 많으면 어떻게 합니까? 참. 구원받을 자보다 구원 못 받을 자가 더 많고 천국 가는 자보다 지옥 갈 자가 더 많고 마귀에게 속지 않은 자보다 속는 자들이 더 많고 예수님을 때는 그런 못해. 참 큰일이야. 그래. 그러니까 홍수가 나서 그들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그 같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해. 깨닫지 못해. 깨닫지 못해요.
깨닫지 못해. 그러면 대박이요. 깨달아야지. 깨닫지 못하더라. 이게 좀
대한민국도 우리 온 국민이 정신 차려서 막 정말로 나라를 지키고 말이야. 지켜야지. 이거 큰일이라고. 깨닫지 못하더라. 깨닫지. 승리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승리. 그 이제 그래서 예수님 오실 때가 말이야. 노아의 홍수 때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 땅 같이 그럴 때도 됐다 했죠. 그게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으니 밭에서 뭐 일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면 한 사람은 들림받아 부활해서 들림받아서 올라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버려둠을 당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예. 들림받아 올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부활해서 들림받아 올라가야지. 우리 예수 오시는 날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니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두 여자가 맷돌짓을 하고 있으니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맷돌질하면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두 사람이 잠을 자되 잠을 자고 있어도 하나는 자다가도 데려감을 당할 것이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언제 예수님 오실까지 보는 게 우리 항상 깨어서 막 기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지 막 항상 말이야. 하나님 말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예수님 안에서 선과 의를 해 거룩한 행실을 하고 말이야. 항상 이게 정말 우리 예수님 만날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고. 그래서 예수님 만날 준비를 하고 있다가 들림받아 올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쩌거나 우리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쩌거나 여러분이 정신 차려야 합니다. 노아 시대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구원받은 분은 겨우 8명밖에 안 돼. 아이고, 구원받는 자의 수에 들어가지 못하고 멸망한 자의 수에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지. 소돔과 고모라 땅에 사람들이 많았지만 구원받은 자는 전부 3명밖에 안 돼. 롯하고 두 딸하고. 우리는 구원받는 자의 수에 들어가야지 멸망하는 자의 수에 들어가면
절대로 이거 큰일 나는 거예요. 예? 그 큰일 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구원받는 자의 수에 들어가. 구원받는 자.
구원받는
예수님 오실 때 그 믿음을 보겠느냐고 했는데,
예, 정말 그래요.
그리고 누구요? 요한. 그러니까 정말로 이 두 사람이 밭에서 일을 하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버려도, 그게 우리 부활해서 들림받아서 데려감을 당하는 자가 돼야지. 버려둠을 당하면 안 되고. 맷돌을, 여자들이 맷돌을 갈고 있을 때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버려둠,
데려감을 당하는 자가 돼야지.
예수님께 버려둠을 당하면 안 된다고. 두 사람 자고 있을 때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버려둠을 당하고. 아이고, 우리 한국교회 모든 목사의 정신 차려서 정말 구원받는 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들림받아서 올라가는 자가 되고, 정신 차리고 승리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시간에 주님같이 즐거움으로 이 시간에 동서로 기도하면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세요. 정말 우리 예수님 구원받는 자의 수에 들어가게 해주시고, 우리 예수님 오실 때 버려둠을 당하는 자가 아니라
들림받아
예수님이 데려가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데려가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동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 생명 충만 역사에서 아버지 우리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웠어요. 세상의 마지막 때가 가까웠고 육신의 장막도 무너질 때가 가까웠습니다. 우리 예수님 오실 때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는 자의 수에 들어가야지 멸망한 자의 수에 들어가지 않게 해주시고, 그때 두 사람 맷돌을 갈고 있을 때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고 했어요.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고 했어요. 아버지 잠을 자고 있을 때 한 사람 데려감을 당하고 버려둠을 당한다 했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데려감을 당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들림받아 올라가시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주의 들림받아 올라가시는 자가 되게 성령으로 해서 성령으로.